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on Tao Healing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어, 제가 배에서 그때 보트에서 인사를 드리고 지금 이제 다시 찾아뵙겠네요. 제가 조금 몸이 아파서 며칠 조금 쉬었습니다. 어, 며칠 전에, 어, 며칠 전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어, 그리스 남부 쪽으로 알미로포타모스라는 곳으로 이제 예, 보트 여행을 하기로 이렇게 결정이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막상 보트로 가보니까 보트에서는 어, 움직이질 않는 그런 보트를 또 경험을 했습니다. 자, 이분이 이제 일 년 전에, 일 년 전부터 어, 저희를 여름에, 이제 여름에 그리스로 오면 자기 보트에 이렇게 태워서 같이 함께 여름을 즐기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 또 많은 이제 이 카메라 장비를 준비해서 그리스 남부를 또 여러 가지 섬을 찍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또 이분의 에, 약속에 응했고, 또 뭐 그 다른 분 또 낚싯대를 또 준비해서 어, 이분의 보트로 우리가 페리를 타고 한 사십오 분, 오십 분 정도 어, 여기 지금, 어, 마라톤에서 페리를 타고 알미로포타모스라는 곳까지 이렇게 사십오 분, 오십 분 정도를 타고 이렇게 갔습니다. 자, 타고 가니까 그분이 저는 이제 보트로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았는데 차로 이렇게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차로 또 한 삼, 사십 분, 사십 분 정도를 달려서 또 어떤 작은 항구에 도착했는데 그 항구에 보니까 뭐 또 여러 가지 또 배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카페, 작은 이제 해변이었습니다. 그래서 해변에서 또 해변가 커피숍에서 또 커피를 먹고 이렇게 조금 얘기를 하다가 다시 또 차로, 어, 이동을 해서 이제는 이제 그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보트가 있는, 어, 항구죠. 정박해 놓은 곳이니까. 그러니까 보트를 정박해 놓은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가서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달렸을 겁니다. 십오 분. 자, 계산, 예상으로 하면 십오 분 정도를 딱 달리고 나니까 이제 어느 바위돌이 많은 곳에 이렇게 막 밧줄을 이렇게 매시더니 거기 딱 이게 정, 정착, 정박을 하시더라고요. 정박을 딱 하고 나서 저는 이제 그, 그때부터 조금 있다가 이제 조금 이렇게 그 섬, 아일랜드를 이렇게 로밍할 줄 알았죠. 기로, 기로. 그리스인들이 이제 기로, 기로를 하죠. 자, 이 섬들에 이렇게 막 다닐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박시키고 나서 거의 이틀 동안 움직이지를 않는 겁니다. 움직이지를. 그래서 저는 굉장히 고통을 받았습니다. 좁은 그 보트라는, 보트라는 자체가 그렇게, 어, 특히 이분이 가진 보트는 두 사람이 딱 이제 거기서 자면은 편안, 편안하게 잠잘 수 있다 할 정도로 그런 보트입니다. 보트라는 것이 그렇게 편안한 시설이 돼 있는 곳이 아닙니다. 최소한의 시설만 있, 있는 거죠. 그죠? 자, 어지간히 친하지 않으면 그런 이제 험한 몰골을 아침에 보이고 이러기 쉽지 않죠. 근데 이제 저는 제 생각에는 여러 군데를 이렇게 다니고 또 여러 군데 섬을 다니면서 또 여러 군데 아름다운 그리스의 모-, 어, 다른 모습을 또 촬영할 수 있다는 큰 단점, 아, 장점이 있겠다 싶어서 같이 함께 움직였는데 그 돌이 많은, 어, 어떤 곳에 정박을 시키고는 이틀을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굉장히 화가 많이 났습니다. 화도 많이 나고 몸도 너무 아프고, 그리고 첫날 밤에는 잠을 잤는데 바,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막 배가 엄청나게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배에서 울렁거리는 그 고통을 정말, 어, 제가 그 또 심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심하게 느끼십니다. 그래서 정말 괴로웠습니다. 물어보는 사람한테 막상 표현도 못하고 또 막 괜찮다고 얘기는 했지만 너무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예정은 삼 박 사 일 예정이었는데 이제 하루 그렇게 지내고 거의 이틀을 꼬박 그 배 위에서 지내면서 그렇게 지내다가 아무것도 촬영하지 못하고 그냥, 어, 진짜 탈출하듯이 황급히 그 보트로부터 탈출해 왔습니다. 아, 그리고 첫날 밤 저녁에 이제 저녁을 먹기로 해서 이제 보트를, 보트 정박대에 있는 그곳은 또 다른 곳과 달리 대부분의 보트들을 보면 아주 이렇게 정박을 시켜도 다리 하나만 이렇게 올려놓으면 바로 그 앞에 이 육지가 있습니다. 육지, 육지라는 곳이 땅이 바로 닿을 정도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정박하는데, 이분은 바위돌이 엄청나게 많은 위험한 곳에 그렇게 정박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 배에서 바위돌까지 묶어놓은 그 로프로 묶어놓은 그 길이까지 또 작은 이제, 어, 보트, 작은 그 뭐라 합니까? 구명 보트 같은 거, 구명 보트로 한 사람씩 이렇게 또 실어서 날라서 그 바위까지 가야 됩니다. 그것도 상당히 이제 곤욕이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저녁 한 아홉 시 넘어서 열 시가 거의 다 돼서 정말 무슨 스파이 뭐 어떤 전투하듯이 해서 그 위험한 이제 그 도-, 돌밭을 밤에 아주 그 위험한 돌도 굉장히 둥글둥글한 그 돌이 아니고 쫄깃쫄깃한 돌이었습니다. 그 돌밭을 이제 걸어서 이제 가가지고 또 차를 타고 산 꼭대기에 있는 아주 꼭대기에 있는 마운틴에 이제 그 타번이라는 곳에 갔습니다. 타번에 이제 그 양고기, 뭐 육고기 파는 곳인데 아주 오래된 이제 village였습니다. 그곳에 가서 이제 밥을 먹고, 밥을 먹는 내내 이제 앞으로 돌아갈, 어, 배로 어떻게 돌아갈까 그게 너무 걱정이었습니다. 너무 이제 야심한 밤이고 뭐 열두 시가 다 넘었으니까 그 돌밭, 어, 위험한 돌밭을 지나야 되기, 되고 또 돌밭을 지나서 그 또 보트로 가기 위해서는 또 조그만 보트로 또 이렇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굉장히 이제 걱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막 이제 밥을 식사를 다 끝내고 저녁을 열두 시가 넘었겠죠? 여기 이제 유럽 특히 그리스에는 저녁 식사를 보통 아홉 시, 열 시에 많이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갔는데 열두 시가 넘어서 이제 어 이렇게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돌아오는 길에도 그 돌밭이 너무 좁깃좁깃하기 때문에 뭐 속된 말로 이 부산 사투리라 할까요? 용을 쓴 거죠. 용을. 안간 힘을 다 쓴 겁니다. 조심해서 걸어가려고. 그러다 보니까 보트에 도착해서 보니까 막 왕방울만한 물집이 또 발가락에 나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뭔가 이제 애를 썼다는 거죠. 발도 온 몸이 퉁퉁 붓고 발가락도 완전히 진짜 코끼리 발가락만하게 온 몸이 다 부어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그 거의 이틀을 그 좁은 보트 안에서, 그 좁은 보트 안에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이렇게 계속 있었으니까. 만약에 이렇게 좀 움직이고 어디 뭐 다른 섬으로 움직이고 이동하면 또 내려서 또 그 섬을 구경하고 다시 돌아오고 이동하고 걸어다니고 이런 일이 있었을 건데, 이분들은 사람을 초대해놓고 자기들 방식의 홀리데이는 보트만 정박시켜 놓고 그 보트에서 그냥 움직이지 않는 건데 한 달 내내. 그리고 더 웃기는 거는 그 옆에 더 큰 보트가 있었는데 그 옆에 보트에는 삼십 년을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답니다. 여름을 그렇게 보낸답니다. 어찌됐든가 뭐 다른 어떤 색다른, 어, 인생이라 보, 보자고 치면은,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생각한 거 완전히 다른 계획이죠. 저 이분은 움직이지 않, 일단은 움직이지 않는 보트입니다. 움직이질 않는 보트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촬영은 아예 생각도 엄두도 못 내고 그냥 계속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그렇게 바다에 수영을 즐기는 스타일도 아니고, 특히나 그리스인하고 한국인들은 천물이 다릅니다. 그리스인들은 이 바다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플레이그라운드죠. 아이들 놀이터가 바다입니다. 자, 근데 한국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도 삼면이 바다로 이루어져 있지만 저희가 가진 바다는 수영하기 좋은 조건의 바다들이 아닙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산을 더 좋아하고 등산하는 게 더 많은 한국인들이 합니다. 국민성이 다릅니다. 근데 이분들이 계속 저를 이제 수영을 왜 안 하냐고, 왜 안 하냐고 자꾸만 이렇게, 어, 열을 더 돋군 거죠. 아시겠죠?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배에 감금이 됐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거의 이틀을 감금이 된 겁니다. 자기가 그럼 처음에 초대할 때 이 배는 나는 움직이지 않는 배다. 그러니까 그 설명을 해야 됩니다. 배를 초대한다는 것은, 누군가 자기 보트에 초대한다는 것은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이는 거예요. 이 섬 저 섬 다니면서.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준비를 하고 했는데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전혀. 너무 화가 났죠. 그래서 도대체 무슨 마음으로, 어, 사람의 시간을 이렇게 낭비를 시키는지 이해가 할 수 없을 정도죠. 그러면서 끝까지 참으면서 이제 다음날 떠나기로 결심을 하고, 마지막 차가 여덟 시, 저녁 여덟 시에 있었습니다. 페리가. 에, 그 알미로포타모스에서 이제 그 집으로 돌아오는 그 페리가 이제 여덟 시에 있었는데, 또 끝까지 저는 막 아침에 눈 뜨자마자 가고 싶었지만 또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 얘를 지키기 위해서 네 시나 다섯 시나 돼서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자 이러더라. 이 여기에서 좀 개념이 한 번씩 무너지기도 합니다. 저희는 점심시간이 물론 열두 시, 한 시 이렇지만 특히 그리스는 네 시, 다섯 시 이 짬이 없습니다. 세 시, 네 시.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이렇게 살이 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네 시에 이제 가자 해서 네 시에 가자 해도 네 시에 안 갑니다. 보통 네 시에 가자 해도 플러스 한 시간 더 합니다. 얘기를 많이 하니까요. 그래서 거의 다섯 시 돼서 배에서 나와서 짐을 다 챙겨서 또 아니나 다를까 배가 본인 보트가 있는데도 보트는 안 움직이고 차로 또 갑니다. 차로 또 어디로 가서 오늘 이제 Fish Tavern이라고 있습니다. 자, 거기서 이제 밥을 먹고 뭐 굉장히 좀 제가 본 그 음식점 중에 tavern 중에 굉장히 이제 질이 낮은 tavern인데 그곳에서 밥을 먹고 그분의 그 보트 주인의 와이프가 하는 얘기가, 보트 주인은 참고로 제가 새로 이사를 한 이 마라톤의 이웃입니다. 처음부터 굉장히 친하게 이렇게 다가왔고 막 자기가 자기 보트에 초대하겠다고 일 년 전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린 기대를 잔뜩 했죠. 자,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카메라 장비부터 다 준비해 갔는데 이런 이제 일을 벌입니다. 저는 굉장히 화가 엄청나게 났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몸도 너무너무 아프고 온 몸이 지금 다 쑤십니다. 여기 저기 온몸이. 제가 만약에 한국에 있다면 지금 병원에 가서 링거 한 통 맞고 싶을 정도로 몸도 아프고 화도 나고. 저 그런데 이제 그때 Fish Tavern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녁을 먹는데 그것도 와이프가 하는 소리가 이제 한국에 돌아가면은 그 흔들 의자가 있습니다. 그죠? 흔들흔들한 의자. 흔들 의자를 사서 연습을 해라 이겁니다. 왜냐하면은 그 보트에 내가 울렁울렁 하니까 내가 적응을 못하니까 다음에 한국에서 흔들 의자를 사서 적응을 해서 다음에 이제 그 보트에 타라 이런 얘기인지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실 진짜 성질 같으면은 그 여자를 한 대 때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또 이건 어떻게 보면 국가적인 문제이기도 하죠. 그죠? 아, 동양인들은 저렇다, 한국 사람 저렇다 이런 소리도 조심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벌떡 일어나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어? 가만히 있는 배에서는 나는 심각한 울렁증을 느낀다. 몸이 안 좋아진다. 배가 스피드를 내고 움직이면은 괜찮다. 배가 스피드를 내면. 자, 그래도 못 알아들, 못 알아듣더군요. 자기들이 뭘 잘못했는지. 자기들이 스피드를 내고 이렇게 다니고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일반적인 생각으로 배에 초대를 했으면, 보트에 초대를 했으면 여기저기 다니는 게 그게 정상인데 초대를 해놓고 뱃속에 가다 놓는 겁니다. Don't move nothing. That's why I'm so very angry. When someone invite people, especially boat, they should moving. I want to see what is a beautiful Greek island. Otherwise, don't invite. That's why, that's why.
그래서 저는 굉장히 화가 났지만은 많이 참았습니다. 많이 참고 이제 여덟 시가 넘어서 어, 배로 도, 어, 다시 집으로 돌아왔는데 온 몸이 이제 아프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두 번 다시는 그리스에 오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럴지도 모릅니다. 너무너무 화가 났고 그 에고이즘에, 에고이즘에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거죠. 자기밖에. 예를 들어서 자기밖에 모르는 거죠. 왜 저 사람이 저렇게 힘든지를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얘기하는 거는 한국에 가면은 그 흔들의자에 연습을 하고 오라는 거죠. 그러면서 어제 또 전화를 와서 나를 챙긴다고 물어보는 전화가 내가 배가 처음이냐고 묻, 묻, 묻더군요. 처음 배를 탔냐고. 아마 자기들도 그렇게 생각했겠죠. 아, 배를 처음 타니까 저렇게 힘든갑다라고 생각했겠죠. 근데 너무 에고이즘, 에고이즘이라는 게 또 한 번 더 이제 각인이 되면서 다시는 이 인간관계를 했, 이 인간관계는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아마 하늘이 보여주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묻기를 배를 처음 탄 거 아니냐고 그렇게 묻더군요. 그래서 참으로 안 됐구나. 사람이라는 것이 이렇게 다르구나. 왜 사람이 어렵게 살고 왜 사람이 어떤 문제에 맞닥뜨려서 허우적대는가를 이제 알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자기라는 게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어떤 다른 것을 보지 못하는 거죠. 자기에게 흡수되기를 바라는 거죠. 타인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자, 참고로 이분은 어, 할머니, 자기 어머니, 어머니, 그러니까 외할머니죠. 엄마의 아버지니까 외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쪽에서 땅을 재산을 물려받아서 이렇게 이제 재, 조금 이렇게 재산이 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은 뭐 어떻게 보면은, 어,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다른 사람을 배려한다는 마음이 요만큼도 없는 겁니다. 그 부부가 똑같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지금도 화가 나지만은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채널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트를 타고 채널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약속을 했는데 처음에 가는 길에 거의 칠 분 찍었습니다. 그 페리를 타고 그 포, 어, 그 항구에서 커피를 먹고 이제 그 보트로 달리는데 이제 정박해서 안 움직이는 것까지 한 칠 분 정도. 그게 이제 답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 어떤 속마음도 소개해드리기 쉽고, 자, 중요한 것은 또 이제 제가 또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 누구나 처음부터 사람이 가까워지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처음부터 뭔가 가까이 다가오고 처음부터 뭔가 이렇게 조금 오버한다는 느낌이 있는 것은 분명히 어떤 경계 신호가 온다는 것입니다. 경계 신호가 반드시. 어떻게 보면 저, 저한테는 이 지금 오, 벌어진 이 일이 굉장히 어떤, 어, 감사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아마 시간이 더 지났으면 더 안 좋은 결과를 봤을 수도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저는, 어, 사실 사람을 초대한다면 예를 들어서 특히나 한국도 요즘은 채식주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부부를 초대했는데 그 와이프가 채식주의다, vegetarian이다, 뭐 채식주의다 이러면은 채식을 또 준비해야 됩니다. 그분을 이렇게 존경하는 마음으로. 그렇죠. 근데 왜 이 사람이 고기를 안 먹느냐고 탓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초대를 안 해야죠. invite의 미, 그 뜻은, invite meaning은 invite meaning은 other people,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겁니다. 배려해서 그 사람의 편안한 상태에서 내가 그 사람을 초대하는 겁니다. 내가 주가 아니고 초대받은 사람을 주에 놓는 것이 그게 invite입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화가 났고 몸이 굉장히 많이 아프고 그래서 조금 더 있을 예정이기도 했었지만은 진짜 탈출하다시피 그 배를 탈출하면서 나왔습니다. 정말 이거는 제 뭐 여러 가지 사건 사연들이 많지만은 다시 한번 또 느끼지만은 누군가 갑자기 너무나 큰 배려를 한다는가 너무나 큰 친절을 베푼다든가 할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사람은 웃고 있지만 얼굴은 사람은 이렇게 스마일하고 있지만 여기 deep inside 여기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오만 가지의 더러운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만 가지의 오욕칠정의 감정이라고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렇게 웃고 있지만 저 안에도 오욕칠정의 오만 가지의 어, 감정과 더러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이것을 알고 노력하는 한 부류가 있고 이것을 모르고 그냥 살아가는 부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실은 어, 너무 힘이 들어서 채널을 다시 중국 가면 이렇게 시작하려고 했는데 오늘 이제 또 어떤 우리 그 팔로우, 팔로우가 제가 십이 명이었는데 한 분이 더 늘었습니다. 십삼 명으로. 그래서 제가 더 용기를 내서 아, 내가 정말 이제 오늘은 이, 이 지금 이온의 타오 힐링은 어떻게 보면 저의 일기장이기도 합니다. 인생의 개인적인 일기장이기도 합니다. 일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어떤 일을 어, 겪고 있고 어떤 하루를 또 그리스에서 보내고 있는지 함께 공유하는 것도 어, 나쁘지 않겠다, 좋은 일이겠다 생각해서 오늘도 이렇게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국도 많이 더, 더우시죠? 지금도 뭐 여기도 뭐 한 사십 도 가까이 이렇게 갑니다. 사십 도 가까이 가는데, 아, 어떻게 보면은, 어, 참, 그래, 좋은 이제 어떤 이런, 이런 모습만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죠. 그죠? 사람을 사귀어도 그 사람의 좋은 모습만 있을 수는 없죠. 단점과 장점이 섞여서 그 장단점이 어우러져서 그 사람의 단점이 있다면은 그 사람의 장점으로 얼마만큼 이 단점을 커버할 수 있, 있는지, 자, 어떤 그런 어떻게 보면은 우리, 우리의 카운팅 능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커버할 수 없을 정도의 limit이죠. Over limit이죠. Over limit. 이 over, over 해버리면은 Patient, 인내도 오버를 해버리고 인내에도 퍼센테이지가 있습니다. Patient에도 퍼센테이지가 있습니다. 십 퍼센트 patient, 십 퍼센트의 인내, 이십 퍼센트의 인내, thirty percent patient, forty forty percent patient, like, like this. We have a different patient percentage. But 그러나 이것을 오버해버리면 백 퍼센트 또는 칠십 퍼센트를 오버해버리면 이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angry 되는 것입니다. Angry, 화가 나는 거죠. 자, 항상 소, 손님을 초대한다는 것은 나를 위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손님을 초대한다는 것은 나의 인생에 저 소중한 분의 인생을 내가 이렇게 끌어들이는 겁니다. 그 잠시 몇 시간이라도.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소중한 타인의 인생의 시간을 내가 정말 존중하고 깊게 생각한다면 그분이 무엇을 좋아하고 그분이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그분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가 첫 번째 포커스입니다. 사람을 함부로 초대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굉장히 큰 어떤, 어, 인생의 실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사실 온몸이 지금 아픕니다. 여기저기. 자, 그래서 여러분들 살면서 사람을 초대하고 어떤, 어, 만남을 가지지만 사람이 불편하고 힘들고 어렵다라는 생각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집에 내가 사람을 초대하고 집에 사람을 이렇게 머물게 하고 자게 주무시게 하려면 그 사람이 편안한 상태에서 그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됐을 때 그 사람을 초대하셔야 됩니다. 나의 생각만으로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을 초대해놓고 그 사람이 얼마나 불편한지도 못, 모르면서 그 사람을 초대하고 어, 어떤 내가 초대했다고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거죠. 결국 그 초대는 불편한 초대, 반갑지 않은, 어, 어떤 결과를, 어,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렇죠? 엄청나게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면서 거기다가 몸까지 상해가면서 감정까지 상해가면서 이런 어리석은 일을 저지를 이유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자, 오늘 이온의 타워 힐링에서는 초대의 중요성, 초대의 깊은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 번 더, 어, 그 어떤 경각심을 일으키는 그런 채널을, 어, 제가 한번 오늘 만들어 봤, 봤습니다. Invite is very, very important. Invite is meaning. Whenever you try to invite someone, always make a focus not you and other people. What he like, what he wants, what is more comfortable. This is first focus. Don't forget this. 그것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초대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자, 안녕히 계십시오. 이온의 타워 힐링입니다.